공오공구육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수산아이엔티입니다. 수산아이엔티, 은, 는 인터넷 관련 소프트웨어의 개발, 판매 및 용역 제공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 국내에서 유일하게 트래픽 필터링만으로 인터넷에 연결된 단말 식별이 가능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음. 인터넷 접속 관리 솔루션 이오커 에스더블유지 브이 구 초를 기반으로 메일 메신저 감시 기능을 강화한 이오커 디엘피 브이 구 초, 에스에스엘 통신 복호화를 가능하게 해주는 이프리점 에스에스엘피에이 등을 개발함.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설립, 수산중공업 계열의 이트 보안 솔루션 소프트웨어 개발업체로 이천십육 년 시월 코스닥에 상장되었음. 대시 인터넷 트래픽 필터링 기술 기반의 아이에스피 협력 사업인 공유 단말 접속 관리 및 모바일 유해 차단 서비스와 보안 솔루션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대시 이천이십 년 일월 알루미늄 커패시터 제조업체인 수산에너솔을 종속기업으로 편입, 세계 최초로 백 브이와 백이십오 브이 고전압, 고용량 커패시터를 개발하는 등 업계 내 경쟁력 확보. 재무 대시 보안 솔루션 수주 증가에도 공유 단말 접속 관리 서비스 이용이 감소한 가운데 종속기업 수산에너솔의 전해 콘덴서 수주 부진으로 전년 동기 수준의 매출 정체 대시 감가상각비, 소모품비 증가 등에 따른 영업비용 부담 확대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외화 관련 금융수지 개선 등으로 법인세 비용 증가에도 순이익률은 상승. 대시 클라우드 보안 시장의 성장으로 보안 솔루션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전기차 생산 확대와 함께 전해 콘덴서 수요도 증가하며 매출 성장 가능할 전망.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구일 십삼 시 십육 분 기준 장중 수산아이엔티의 시가총액은 천이십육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수산아이엔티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팔백팔 위입니다. 수산아이엔티의 상장 주식수는 육백칠십오만 천 주입니다. 수산아이엔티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수산아이엔티의 피이알은 삼십팔 점 구칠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십사 점 구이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칠십 점 공팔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이백육십삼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만 천팔백삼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오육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삼백구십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이칠 배, 만 천구백삼십삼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이십팔 번지억 원, 삼십억 원, 이십삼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이십구 번지억 원, 이십억 원, 사억 원입니다. 수산아이엔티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십육 번지 구십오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이천이백이 점 삼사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칠십육 점 사삼이며 전일 대비해서 팔 점 일일 더하기 영 점 삼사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십이 점 사팔이며 전일 대비해서 영 점 칠삼 더하기 영 점 일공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산아이엔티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구일 십삼 시 십육 분 기준 장중 현재가는 만 오천이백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만 오천백오십 원보다 오십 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만 오천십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수산아이엔티의 종가는 만 오천이백 원이며 주가가 수산아이엔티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수산아이엔티의 종가는 만 오천이백 원이며 주가가 수산아이엔티의 이백사십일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이십칠 퍼센트이므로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가 벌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금일 수산아이엔티는 는 거래량 십일만 오천칠백칠십칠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천칠백삼십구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삼만 칠천칠백오 주, 한국증권에서 만 오천칠백사십팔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구천사백구십삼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육천팔백칠십팔 주, 이베스트에서 육천사백삼십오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사만 칠천삼백팔십삼 주, 한국증권에서 만 삼천칠백십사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만 천칠백삼십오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구천사백칠십삼 주, 삼성에서 육천육백육십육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사만 이천오백육십칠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만 삼천육백이십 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수산아이엔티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